안녕하세요 여러분, 늘찬 영어입니다. 오늘 이병민 5과 고등학교 1학년, 죄송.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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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안녕하세요 여러분, 늘찬 영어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동아 이병민 고등학교 1학년 5과의 내용 정리 및 그리고 중요 구문을 간단하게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기간 전에 여러분들이 시험 기간 전에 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막판, 이제 요거가 중요하더라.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5과를 볼 때 우리 영어 교과서를 공부할 때 특히 내신 준비하는 친구들은 순서, 내용 정리가 정말 필요해요. 그래야지 빈칸에 뭐가 들어가야 되냐, 그리고 또 순서가 어떻게 되냐, 이런 문제를 봤을 때 어느 정도 감을 잡고 쉽게 풀 수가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5과 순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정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 1에서는 여기 보시듯이 민화는 이름과 다르게 급이 있는 사람만 봤습니다. 그래요. 양반 정도는 봤었는데 이제 일반 사람들 이름과 다르게, 민화가 그 백성 민자인데 <laughs> 이름과는 다르게 급이 있는 사람들 쌍놈은 쳐다보지도 못했다. 이게 주요 내용이죠. 민화를 소개하는 중입니다. 본문 2로 넘어가면은 이제 조선 후기가 되면서 민화가 드디어 사람들한테 왔는데 어떻게 왔다? 무명화가들이 그려서 왔다. 뭘 그렸느냐? 십장생을 그렸다. 해, 구름, 물, 산, 바위, 소나무, 불로초, 거북이, 새, 사슴. 딱 봐도 오래 살 것 같고 뭔가 나에게 집에 있으면은 든든하다. <laughs> 건강을 챙겨줄 것 같다. 그런 그림을 그려서 팔기 때문에 이제 조선 후기에 민화 드디어 백성들 집에 온다. 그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 이제 근데 십장생만 그려서 판 게 아니라 이제 호랑이도 그렸습니다. 본문 3에 나가면은 이제 김홍도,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죠. 김홍도. 김홍도가 호랑이를 그렸는데 어떻게 그렸다? 굉장히 생생하고 눈앞에 있는 것처럼 그렸다. 그리고 털 한 가닥 한 가닥 다 그렸고, 꼬리가 위로 치솟으면서 뭘 상징했다? 권위를 상징했다. 그러니까 뭔가 이 김홍도는 확실히 이름이 있는 그런 사람이라서 그런지 그냥 여담이지만은 좀 급이 <laughs> 있는 사람들한테 팔았다. 그림 중에서 에르메스 이런 거다.
자, 아무개. 자, 본문 4에서는 이제 민화. 김홍도가 그려봤으니까 이제 아무개 씨가 그린 거는 어떻게 그렸냐. 일단은 호랑이가 굉장히 귀엽게 <laughs> 그려져 있다. 현실감 있지 않게 생겼고, 약간 뭔가 우리 친구같이 생겼는데 더 특징적인 거는, 자, 본문 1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시간이 없으니까 선생님이 중요한 부분만 빨간색으로 칠해놨습니다. 자, 보이시죠? 요 줄, 요 줄. 본문 1에서 요 줄, 요 줄입니다. 자, 보면은 this kind of painting is called. 자, be동사 플러스 pp. 여러분, be동사 플러스 pp 학교에서 귀가 떨어지게 들었어요. 귀에 딱지가 지게 들었습니다. 뭐죠? be동사 플러스 pp 수동태입니다. 형식은 이 형식이고요. 자, 수동태라 하면은 이제 보통 call, 만약에 this kind of painting called 민화 이렇게 했으면은 이러한 그림이 옆에 있는 민화라는 친구를 부른 거예요. 민화야! 민화야! 이렇게 부른 거예요. 자, 그런데 그게 아니죠. 수동태는 항상 내가 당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부른 게 아니라 불려짐을 당했다. 뭐라고 불렸다? 민화라고 불렸다 정도가 됩니다. 자, 또 이 줄에서 중요한 거는 관계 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컴마 which가 나왔는데요. 자, 관계 대명사 앞에 쉼표가 있는 경우는 and it으로 바꿀 수 있는데 여기서 it은 조 민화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this kind of painting이라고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자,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을 못 쓰는 친구들이 두 개 있어요. that이랑 what이 있다는 거. 문법 문제 나왔을 때 요거 두 개는 꼭 틀리시면 안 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제 not until the late Joseon 요 줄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 did 때문에 중요해요. did begin이랑. 자, 왜 중요하냐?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좀 하신 친구들은 주어 동사 이런 게 빠삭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만약에 요 지문을 요렇게 did를 빼고 시험지에 냈어요. 문법 중에 틀린 거 찾아라. 여러분 못 찾습니다. 왜냐? 주어 동사가 완벽하기 때문에 이걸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게 뭐다? 강조 도치라서 여러분들이 요 did를 찾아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not until the late Joseon period did painting begin. 자, 여기를 아마 문법 문제로 나온다면 began으로 고쳐놓을 겁니다. began. 그런데 여러분 속으시면 안 됩니다. Not until 나왔기 때문에 강조하기 위해서 도치, 주어와 동사를 바꿔주는 도치를 이뤄야 되는데, 자, begin은 일반 동사니까 do나 did, does를 앞으로 빼서 도치를 한다는 거 알아주세요. 의문문 만드는 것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비동사는 그냥 앞으로 가면 되는데 일반 동사 의문문은 do you 이렇게, does he, <laughs> did he 이렇게 바꾸잖아요. 비슷한 맥락입니다. <clears throat> 자, 본문 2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 2에서 마지막 줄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모르는 친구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enjoy ing 이 부분을 조금 설명을 해놓고 들어가면은 나중에 배울 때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enjoy는 내가 즐긴다는 거예요. 즐기는 거. 근데 어떤 경우에 즐길 수 있죠? 내가 해봤거나 아니면 지금 하는 중에 이거 재밌는데? 나 이거 좀 즐기는 것 같은데? 이럴 때 <laughs> 즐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to부정사를 뒤에 목적어로 못 써요. 그래서 enjoy to paint 하면 안 돼요. to부정사는 아직 안 한 거에 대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미래적인 용법이죠. I want to go. 내가 가고 싶다. 내가 지금 못 가니까 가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enjoy는 항상 ing랑 짝이 된다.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이렇게 동명사만 목적으로 갖는, 그리고 to부정사만 목적으로 갖는 동사들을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enjoy ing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서 본문 3입니다. 자, 본문 3에서는 여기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다른 거는 뭐 별반 문법이 고등학교 1학년이면 알아야 되는 문법이 그렇게 없는데 이것도 사실 쉬워요. Each strand seems to express power and strength. 자, 각각의 털 가닥가닥이 seems to 뭐처럼 보이다? 파워를 그리고 힘을, 권위를 상징하는 것처럼 보인다. 자, 그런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 깜빡하고 넘어갈 수 있어요. 되게 초보적인 실수일 수 있는데 each랑 every는 각각이란 뜻입니다. 때문에 명사가 단수 명사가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동사도 역시 s가 붙으면서 단수 동사가 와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단단단. 네. 그리고 seems to가 왔기 때문에 자, 요걸 어떻게 고칠 수 있다? It seems that each strand expresses power and strength. 이렇게 고쳐주시면 더욱더 완벽하겠습니다. 주관식으로 이거 고쳐봐라. 아니면은 다음 지문 중 요 지문을 똑같이 만든 것은 하고서 이제 <laughs> 객관식 나올 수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고요. 자, 본문 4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본문 4. 자, 여기서 anyone looking at. 자, 요 지문을 선생님이 선택한 이유는 여기에 분사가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지문이기도 하고요. 자, 역시 be 플러스 pp 수동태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 looking anyone이라고 하면 안 돼요. 왜냐? Looking at this creature가 한 덩어리입니다. 때문에 묶어서 뒤에서 꾸며주는 게 맞아요. 선생님, 그러면 앞에서 구분하는 거, 뒤에서 구분하는 거 어떻게 하죠? 분사가 앞에 오는 경우, 뒤에서 오는 경우 어떻게 구분해야 되나요, 선생님? 이렇게 질문하시면은 자, 요 사이에다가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를 넣어보세요. Anyone who is looking at, 요게 자연스럽게 들어가면은 뒤에서 꾸며주는 게 맞습니다. 근데 anyone who is 하고서 안 된다. 연결이 잘 안 된다. 그러면은 그 문장은 뒤에서 꾸며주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짧게 그냥 이렇게 기본만 알고 가세요. 시험이 이제 코앞이니까요. 자, 다음에 tempt는 유혹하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유혹하는 게 아니죠. 호랑이 일로 와! 호랑아 쓰다듬어 줄게. 일로 와! 이게 아니라 호랑이한테 유혹을 당하는 겁니다. 이 지문에서는. 그래서 저걸 보니까 너무 귀여워. 내가 모르게 유혹을 당해서 만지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be동사 플러스 pp가 되겠다. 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아니, 내가 다음에 표시를 안 해놨는데 지금 바꿀게요. 지금 자, 요 지문입니다. 아, none of the. 자, none of the는요, one of the 복수명사의 부정형이에요. 아무도란 뜻이겠죠. 그래서 none of the 다음에는 항상 복수명사가 와야 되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요거 could have pp 할 수 있었다, 할 수 있었을 것이다 라는 추측이에요. 근데 could have pp는 형제가 둘이 있어요. 하나가 must have pp, 다음이 should have pp. 자, must have pp는 그랬음이 틀림없다. 네가 향숙이를 죽였지! 아, 이거 살인의 추억 너무 옛날 영화인가. 아무튼 must have pp는 너가 그랬음이 틀림없다 이런 뜻이고요. <laughs> should have pp는 아, 내가 그랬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should have pp는 아, 내가 어제 밤에 치킨을 먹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럴 때 쓰는 겁니다. Could have pp는 아, 그랬을 것 같다, 할 수 있었을 것 같다 라는 추측이니까 꼭 그 세 가지 구분해서 쓰시는 거 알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그래요. Became 다음에 famous가 나오는데 famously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왜냐면 Became 다음에는 항상 주어를 꾸며주는 형용사가 오기 때문이죠. 부사가 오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이 정도로 해가지고 5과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한 거는 좀 정리를 해봤어요. 자, 영어를 자, 단어도 많이 외워야 되고 시간 오래 걸려가지고 그냥 포기하고 다른 과목 공부하는 친구들 많아요. 근데 그런 친구들은 자, 일단은 기본 가정은 영어를 잘한다고 생각을 할게요. 자, 지금 말한 요 부분만 조금 유의 깊게 기억하셨다가 시험에 나오면은 그냥 그거 생각해가지고 바로 풀어내시면 돼요. 근데 자기가 영어를 좀 못한다 하시면은 댓글에다가 여기 부분이 해석이 안 된다, 아니면은 내가 문법이 모르는데 요거 설명해달라 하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자, 다음에 또 다른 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